그 다음에 이제 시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술 후 주의사항. 붓기를 빨리 없애기 위해 시술 당일은 얼음팩을 하면서 음식은 싱겁게 높은 베개 사용, 커피도 도움이 되고 약간 땀이 나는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 붓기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갑자기 열감이 나거나 눌렀을 때 부분적으로 붓기가 심해지고 통증이 심해지면 즉시 병원에 내원해 주세요. 이건 뭐냐면은 이거는 혹시 뭐 감염이 된 케이스가 없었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적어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어쨌든 좀 붓기가 과하다, 뭐 좀 이상하다 그러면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먼저 주시고 사진을 보내주시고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은 병원에 오시고 뭐 그런 거 아무 없이 그냥 병원에 오셔도 어 저희가 잘 그 응대를 해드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루에 오 분씩 오 일간 다섯 번 마사지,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마사지 할 때는 손을 깨끗하게 씻고 마사지 후에는 피부를 진정해 주십시오. 이게 왜냐면은 이 간혹 스컬트라 맞고 나서 여드름이 생겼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 약물이 뭔가 피부로 이렇게 막 이렇게 스며들어 가지고 여드름을 유발한다 이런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원인은 딱 하나예요. 이거 맞고 나서 막 그 피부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마사지 자체가 피부에 자극이 돼서 예민한 분들은 이런 것들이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거를 줄이기 위해서 피부를 꼭 진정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주, 흡연, 사우나는 일주일 후부터. 사실은 어, 그쵸. 이런 것들은 뭐 아주 기본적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세안, 화장, 샤워, 수영, 땀나 운동, 이거는 당일부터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시술의 결과는 사람에 따라 당연히 다르겠고요. 과로, 다이어트, 소염제를 자주 복용한다, 수면 부족, 심한 스트레스 등은 콜라겐 생성을 방해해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굶는 다이어트는 육 개월간 하지 마시고, 하지만 어, 뭐 어쩔 수 없는 경우라면 어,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어, 다이어트를 해서 얼굴이 이렇게 폭 들어갈 것이 그나마 이걸 해서 좀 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괜찮습니다. 콜라겐 생성에 도움이 되는 단백질과 비타민씨를 잘 복용을 해주시면 좋은데, 어, 드시는 콜라겐이 결국에는 위에 들어가서 다 파괴되기 때문에 소용이 없다라고는 하지만 걔네들은 어쨌든 다시 콜라겐으로 재합성되는 원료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드시는 것이 뭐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술 용량이 권장량보다 부족한 경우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극히 드물게 시술 후 너무 얼굴이 부풀었어요. 얼굴이 ballooning 됐다, 부풀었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체중 증가 때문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는 이제 어, 전후사진상 뭐 특별히 차이가 없는 주관적 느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 이분이 콜라겐 생성이 너무 과다하게 잘 되는 사람이어서 부분적으로 스컬트라에 의한 효과가 너무 많이 나와서 볼륨이 과도한 것처럼 보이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국소적으로 주입하고 어, 조직을 좀 축소시켜주는 고집적 초음파나 고주파, 엘디엠 등의 치료를 추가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 특별히 문제가 없는데 본인이 원해서 이런 치료를 자꾸 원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추가 비용을 어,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체중 증가가 많고요. 그 다음에 어, 엄밀한 의미에서 과도한 볼륨이 생길 정도의 양을 많이 넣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특별히 걱정할 일은 없습니다.